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플라즈마 코인입니다. 테더 사업 투자 가능한 최초의 유동자산으로 떠오르면서 다시 한번 사전 판매 시에 엄청난 물량의 airdrop을 주면서 지금 정말 기대가 높았던 코인이에요. 근데 생각만큼 상장 직후 지속된 하락 패턴으로 인해 많은 홀더분들이 긴장하고 계실 겁니다. 왜 오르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부터 제가 다시 한번 플라즈마 재단이 발표해준 아주 중요한 정보를 입수해 왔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집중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했던 작전 세력과 재단들만 아는 그 정보를 통해서 제가 11월 여러분들에게 미친 듯한 수익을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제가 플라즈마 재단이 발표해준 아주 중요한 바로 lockup 일정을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겁니다. 바로 2025년 November 11월에 예정되어 있고요. 앞으로 10일 안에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올 거라 여러분들은 이번 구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세력들은 왜 lockup으로 돈을 벌 수밖에 없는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100% 무료로 드리고 있는 투자지원금 500만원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께 1분 안에 지금 바로 입금 처리해드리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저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저는 지금 이 힘든 시장 여러분들 시드가 부족해서 비중 관리를 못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서 마음이 아픕니다. 저 또한 과거에 정말 힘들었던 시즌이 있었던 만큼 제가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정확하게 50분에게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50분 투자지원금 500만원 받아가시기 위해선 지금 바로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1분 안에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상장 직후 3일 동안에 150% 수익 나왔어요. 이거 왜 나왔다 그랬죠? 바로 1차 lockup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지금 바로 재단에선 11월 2차 lockup을 발표해준 만큼 우리는 지금 lockup 일정에 집중해 주셔야 돼요. 제가 과거에도 이렇게 플라즈마 코인처럼 상장 직후 노려야 될 종목 바로 10월 달에 모든 구독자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도록 공개드렸는데 신퓨처스 코인 10월 21일 날 상장해서 제가 3일만 들고 계셔라. 다음 lockup 일정이 바로 10월 24일이니까 단 3일만 들고 계셔도 여러분들 폭발적인 수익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신퓨처스 코인의 차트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상장 직후 200% 10원짜리 종목이 40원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최소 200% 담아갔던 그 정보를 지금부터 공개드릴 건데 여러분들은 지금 주목해 주셔야 될 게 바로 lockup이에요. 자, 말씀드린 대로 lockup이라고 하는 건 재단에서 발표해준 이야기입니다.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게 lockup이요.
말 그대로 아무 때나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거래소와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만 매도할 수 있도록 협약이 된 게 lockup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lockup 바로 보다 이 일정 전까지 엄청난 폭등이 나옵니다. 왜? 재단과 투자자가 고가에 매도하기 위해. 근데 일정 이후에는 폭락이 나옵니다. 왜? 대주주의 물량이 풀려서 공급량이 늘었기 때문에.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항상 속고 있는 이 lockup 해제의 뉴스예요. 토큰 lockup 해제 후 폭락. 당연한 소리죠. 대주주의 물량이 시장에 풀렸기 때문에 폭락이 나온다. 근데 이것만 갖고는 돈을 못 벌어요. 작전 세력들은 lockup이 나오면 lockup 일정까지 달려든다. 왜? 재단이 고가에 매도를 하기 위해 주가를 끌어올리기 때문에. 플라즈마 코인 지금 작전 세력들이 매집을 해주고 있다. 플라즈마 코인의 물량표를 봤어요. 시장에 나와 있는 게 19%고요. 지금 lockup이 걸려 있는 게 81%입니다. 이 81%는 재단과 투자자가 거래소와 약속된 날짜에 시장에서 매도 처리를 할 거고요. 이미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 도대체 누가 들고 있지 아셔야겠죠. 바로 플라즈마 홀더들을 보니까 지금 어때요? 시장에 나와 있는 19% 물량 중 약 82%가량을 10명이 들고 있었어요. 10명이. 말씀드린 대로 16%가량을 10명이 쓸어 담고 있었다. 그게 무슨 뜻이요? 이 떨어지는 모든 물량을 10명이 쓸어 담고 있다. 왜? 다시 한번 lockup 일정까지 폭등을 만들기 위해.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 세력봉 중요도 말씀드렸죠. 세력들의 매수세는 녹색이요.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바닥권에서 쌍바닥 찍고 작전 세력들은 11월달 예정되어 있는 목표가 lockup까지 강한 상승을 만들겠다라는 발표를 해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 lockup 일정 분명하게 확인하셔서 돈 벌어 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플라즈마의 세력봉과 같이 재단의 lockup 일정 드릴 거예요. 그동안 여러분들은 개미 투자자처럼 재단과 세력들이 이용하는 정보를 활용하지 못해서 돈을 못 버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누구한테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도 수익이 달라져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네이버만 보고 간다? 절대 돈을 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지금 다양한 방법으로 투자 매매 시 손실을 보고 계세요. 누군가는 전세자금이 필요해서 주식과 비트코인에, 누군가는 알트, 호기심에, 누군가는 결혼 준비에, 누군가는 친구를 통해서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손실을 보고 있지만, 그러나 공통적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항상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런 lockup이라는 정보들을 확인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믿지 못하겠으면 챗GPT 같은 거를 써보시더라도 알 수 있을 겁니다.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을 확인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근데 그동안 여러분들은 이걸 확인하지도 않고 돈만 벌기 위해서 쫓았다. 그런 여러분들의 방식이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자, 이 공통적인 이유 제가 말씀드렸죠. 좌절만 하기엔 인생은 짧고 가만히 있는다고 돈이 벌리지 않아요. 여러분들 움직이셔야 되고요. 로또가 되기 위해서는 로또 사는 노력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일주일에 5,000원 그 로또 가게를 가서 그 종이를 하나 사서 기대를 갖고 있는 것만이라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로또조차 사지 않는데 로또는 될 수 없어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선 계속해서 가만히 있고 관망하는 게 아니라 누구, 어떤 전문가와 어떤 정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지, 그럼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쫓아야죠. 그냥 단순하게 반복적으로 네이버 보고 구글 보고 코인판 보고 이러면 돈을 못 번다라는 겁니다. 실제 돈을 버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처럼 정말 크게 돈도 잃어보고 빚도 져봤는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 저는 실제 실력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이미 제가 수익률로 검증시켜 드렸고요. 여러분들 그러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은 거고요. 제 영상을 보는 시청자 수가 많은 겁니다. 욕설 하나 없이 많은 분들이 따라올 수 있었던 이유 단 하나, 지금부터 제가 시세조종팀과 재단 세력들이 이용하고 있는 lockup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돈을 벌어드릴 건데, 여러분들은 지금 이 문자를 보내는 노력이라도 하셔야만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걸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제가 다시 한번 세력봉에서 이 미친 듯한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온 작전 종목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바닥권에서 고개를 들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lockup 일정까지 역대급 종목이기 때문에 최소한 나는 플라즈마 코인을 못 들어가더라도 11월, 12월 업비트에서 작전이 되고 있는 이 종목만큼이라도 무조건 들어가셔야 됩니다. 2025년 업비트의 마지막 작전 코인으로 11월 최저점 우상향 세력 매집으로 작전 세력들이 달라붙고 있고요. 12월 재단이 발표한 lockup 일정까지 최고점 목표가를 향해 매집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바로 이 종목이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공개드릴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린 모든 내용 여러분들 투자지원금 500만원 받고 더 이상 좌절하고 누군가 힘든 시즌은 있습니다. 근데 그걸 이겨내기 위해선 정말 진짜로 돈이 벌리는 실제 세력들을 이용해본 그런 전문가를 따라오셔야 되기 때문에 이 남 대표가 정말 쉽게 여러분들이 왜 그동안 틀렸는지, 여러분들은 단 한 끗 차이로 돈을 못 벌었던 거예요. 그 한 끗 차이가 제가 뭔지 실제 경험했던 제 경험과 실제 시세 조종팀들이 이용하는 그 정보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바꿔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락업을 통해서 폭발적인 수익 잡아드릴 거니까 우선 이 500만원 받아가셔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히든 종목 하나만 갖고 들어와도 여러분들은 11월 안에 3천만원 이상의 수익 만들 수 있으니까 좌절 그만하시고 움직이시기 바라겠습니다.